안녕하세요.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보내셨나요? 저는 한가위 다음 날 민속촌에 해설이 있어서 공연도 찍고, 그 다음 저번에 어떤 분이 충현서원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 충현서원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충현서원으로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공산품이라든지 직접 장인이 만든 것들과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체험하는 것을 보게 되어 굉장히 기분이 흐뭇했습니다. 제가 그날 예쁘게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별로예요. 그래서 다 휴지통에 넣고 예전에 제가 존경하는 해설사 진달래님이 찍은 사진을 몽땅 다 가져왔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한국민속촌에 있는 충현서원은 충남 논산 연암의 도남서원 양식을 그대로 복원하였습니다. 붉은 색칠을 한 벽사의 의미인 홍살문을 지나서 이 외삼문은 다른 서원에서 보기와 다르게 산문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혼문, 한쪽 문으로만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을 올라서니까 여러 건물들이 보이죠? 바로 눈앞에 보이는 곳은 박약당이라고 하는 강당인데, 이 충현서원의 구조는 전학 후묘, 전면에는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박약당, 강당으로 이루어져 있고, 뒤편에는 충절사라는 사당이 있는데 이곳에 우리가 배향하고자 하는 성인들을 모셔서 제사를 지냅니다. 다시 외문으로 와서 구시제부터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시제는 쉬면서 책도 읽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참 아름다운 구조를 가졌습니다. 구시제에 들어서면 앞면으로 보나 측면으로 보나 뒷면에서 보나, 그리고 지붕, 공포를 만든 것을 보나 가구라고 하죠. 보면은 돌이라든지 그 대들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한번 꼭 보세요.
이것을 화반이라고 하는데 이 화반도 얼마나 정교하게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네, 그리고 겹쳐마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것을 우리가 가구라고 하죠. 네, 종도리가 있고요. 그리고 대들보로 이루어지는데 벽도 보시게 되면은 회벽체와 나무로 이렇게 나눈 공간 나눔, 그것도 정말 미적 감각이 돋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구시재 위쪽에 위치한 보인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곳은 원장이 강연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곳인데 이 건축물 또한 굉장히 뛰어나게 아름다움을 가졌습니다. 보시면 팔짝 지붕이 날개 돋친 듯 이렇게 훨 나르는 것 같죠? 네. 옛 건물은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것 아니겠어요? 연비어약이란 시경에 나오는 글로서 만물이 각기 자기 소임을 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앞에 정문으로 보이시는 것이 박약당이라는 강당인데 이곳에서 원생과 원장이 모여서 같이 공부를 하는 거죠. 박약당 내부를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박약당인 강당인 왼쪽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판고 또는 장서각이라고 하는 이아각이란 건물이 있습니다. 이름 이쁘죠? 이아각. 네, 여기는 책들, 그러니까 서고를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박약당 오른쪽으로는 고직사가 있는데 거기서는 음식이라든지 그런 기구라든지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박약당과 일직선상에 놓여 있는 사당이죠. 충절사로 옮기겠습니다. 충절사는 네 산문으로 되어 있어 동입서출, 들어가실 때는 오른쪽으로, 나오실 때는 왼쪽으로 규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충절사에 모셔진 선현은 충효의 상징인 포은 정몽주 선생, 그리고 조선 중기 병자호란 때 추담 오달제 선생, 대한제국 때 순국한 개정 민영환 선생, 그리고 오천 김석진의 4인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네, 제사는 봄, 가을에 춘추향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죠? 오늘은 한국 민속촌에 있는 충현서원을 둘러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유익한 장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